<laughs> 김밥 사서 가자.
나는 근데
우와, 바로 여기야.
바로 출발이네.
응. 날씨 진짜 좋다.
죽인다.
찌긴다.
김밥 맛있을까?
김밥 한 줄씩 사가자. 안에 들어가면
근데 가방, 근데 어떻게 안 들어가, 가방이.
그 비, 봉투에 싸주셔. 봉투 이렇게 하면 돼.
그 들고 다니라고? 너 들어라잉? 내가 들어줄게. 일로와. 아니면 원래 올라가서 풍선 좀 먹어.
아, 싫어. 난 김밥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럼 여기
싫어.
아니, 제발 먹어주면 안 돼?
찐 김밥 먹고 싶어.
아니, 이거 먹어.
나 편의점 김밥 많이 먹었다고. 똑같아. 안 똑같다고. 똑같다고. 안 똑같다고.
아, 나는 그냥 평범한 김밥집인 줄 알았지. 이렇게 짐 실, 짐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 먹자 했잖아.
넌 찍어. 짐까지 제가 들어가지고 하나에 이걸 미리 싸놓는 김밥 그게 아니야? 이럴 줄 알았어.
이영민, 내 말 들으라 했지?
김밥이 다 거기서 거기지. 지은, 지은,
어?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지은이 아니야?
그래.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완전 지은인데?
어디가? 귀여운 게?
다리, 다리가. 다리 길이가.
나 옛날에 관악산 가면 정상에서 아이스크림 파는 아저씨도 있었다.
아, 진짜?
아이스박스 들고 올라오셔서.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
응. 만약에 팔면 먹자.
안 돼, 안 돼. 살짝, 살짝.
왜? <laughs> 먹어도 돼.
알았어, 알았어. Let's go.
까.
에이, 중국. 어디서. 찍어?
응.
난 등산에 집중할 테니까.
그래.
김밥 사는 그런 건 꼭 넣지 마.
꼭 넣어야지.
나 고급 김밥만 먹는 사람이야.
꼭 넣어야지. 편의점 김밥 이천 원 아끼려고 샀다고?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오잖아? 저희 스님한테 저 기부하고 갈 거야. 고생 많으시다고. 진짜.
<laughs> 선생님 김밥 안 드셔.
그 소리야.
거기 안에 햄 있어서 안 드셔.
햄만 빼드셔. 드시고 갑자기 먹다가 갑자기 <laughs> 그 보면 다 햄. 어? 방금 택시 원래 현금이
시원하다. 이런 길만 있으면 좋겠다, 그지?
이런 길만 있겠냐?
<laughs> 좋겠다 하잖아, 좋겠다라고.
그럼 등산이 아니, 그럼, 그럼 등산이 아니지.
여기서 놀고 싶다.
어,
그지?
꽤 깊다.
그래.
진짜 맑긴 하다.
진짜 어렵다, 뭐지?
와. 고급지다. 근데 아직까지는 산이 아니야.
가자.
아, 여기 코스 재밌을 거지 않아? 튜브 타고 하다가 물에 쫙.
큐브 타고? 그러니까.
뭐하냐?
엄청 좋다.
대박이야.
우와. 이런 곳이 있었어? 우리 다음에 여기 와서 놀자.
대박인데?
우와.
와.
음. 아, 이렇게 힘드냐.
에이.
이거 맞냐고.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알았어.
응. <laughs> 싫어? 아. 응.
아직 안 힘든가 보네.
아.
아직 안 힘든가 봐.
힘들어.
카메라를 찍어 있는 건 별로 안 힘들다는 거야. 아, 어, 톰이.
어, 어디? 어디?
어, 들어갔는데, 이게? 어, 들어갔다.
어디?
죽였어.
어, 어디 있어? 손을 잡지 마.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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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어디인데?
아!
어.
어. 어?
정상 다 온 것 같았는데. 영 점 팔 개나 남았어.
아직도 영 점 팔이야? 그래도 우리 사 점 사 킬로미터 나온 거야, 벌써. 그런데 여기서 포기하고 간다? 그거는 진짜 걔 어디야.
하자. 놀자지.
겨울철이 개꿀이야. 안 추워.
갈까?
가볼까?
마폰 추워하거든.
할 수 있겠어?
가자.
어? 다 왔어?
충격적인 거 알려줄까?
왜? 쏘자?
아직 영 점 오 킬로미터. 어, 까마귀 앞 까마귀 있어.
우와. 우와. 쟤 뭐야?
대박이야.
어. 웃기다. 애기 고양이 아니야, 쟤?
아니야, 아니야.
귀여워.
쟤.
<laughs> 좀 먼저 가, 형비.
아, 같이 가야 돼.
하루에 여덟 시간씩 오 일이잖아. 빼면 예를 들어서.
아, 어, 괜찮아?
주대랑.
조용히. 이거 근데 뭐 다 했으니까 지금. 딴 얘기, 딴 얘기.
그래? 얼른 찍고 내려가자.
여기까지, 아니? 여기까지 온 거 충분히 다 즐기고 갈 거야.
그 시대에 하니까 이거랬지.
그냥 가. 지금 다리 벌레 걸렸어.
어떡해? 다리 오므려.
그래.
내려갈까?
어, 내려와서 싸운 거야. 음, 지금, 지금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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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왜, 왜, 왜? 지금, 지금.
다 봤어?
어.
아, 지금 빨리, 빨리. 나, 제발 찍지 말아줘, 제발.
알았어.
진짜 나는 진짜 많이 아파서 그래, 지금.
알아. 우리 아까 왔던 길.
아. 와, 이제 이게 들어.
들어갔어? 아니, 나 저거 찍으려고. 우와.
나 가고 있을게.
응.
그렇긴 하지, 근데
왜?
괜찮아?
응.
찍고 있어?
아니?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 알았지? 다 왔어, 다 왔어. 괜찮아? 아, 아, 씨, 어떡해.
그럼 여기 잠깐 기다리고 있어. 영진이 먼저 갔다 와.
아, 나 진짜 아까 진짜 죽을 뻔했어.
힘들어.
어. 아니, 난 진짜 뒤지겠는데 옆에서 막 존나 웃으면서 계속 찍고 있으니까.
알았어, 미안. 웃진 않았어.
안 해봤다.
아, 라면 먹고 싶어. 너 라면 팔던데. 확실히 신선함이 다를걸?
앞에 흰 사람 다르거든? 막 크게 다를 거 없는데?
그래?
먹어볼래?
아, 녹음이네.
아, 여기서 먹는 거야. 정상이네.
우와, 멋있다.
뭐, 참기름 넣고 뭐.
와.
음.
야, 높긴 높다.
와, 너 이거 어떻게 내려가?
하,
근데 진짜 멋있다.
<clears throat> 죽인다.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그니까 날은 잘 잡아서 왔어.
뒤돌아봐.
존나 잘 협, 협조 중.
응.
아, 딱 삼천 있다.
풍선 있어? 어. 어, yes.
케이크다.
어, 탱크보이 먹어. 예. 와, 개맛있어. 안 먹어?
음, 한 입 먹을까?
왜? 응.
어? 아, 틴트.
그냥 먹어. 이. 맛있지? 응, 살 것 같아. 맛있지?
아, 한컬 원래 좋아해. 난 이제
그래, 내가 탱크보이 부른 거야.
맞지.
진짜? 왜?
이게 아닌가 봐.
아, 뭐해?
일로 일로.
무서워, 무서워. 어디로 가? 일로? 집에 가고 싶어. <laughs> 너무 빡세. 어.
다음 코스는 더 레전드야.
왜?
줄 타고 내려와야 돼.
<laughs> 실화야? 아, 개우바야. 우리 길을 너무 잘못 선택했어.
사당,
올라갈 땐 좋았는데.
사당 쪽으로 가면 안 된다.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아.
진짜로? 여기 어떻게 가?
이 길을 가라고?
어.
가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맞아?
맞나 봐.
어.
맞는 거 같았어. 아,
아, 길이 왜 이래?
아 이거 진짜 존나 위험한데? 아니 내가 봤을 때 여기 맞아?
어떡해? 맞다며.
<laughs> 저기 저기 서 있잖아. 아닌 거 같지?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여기 좀 아니지, 인간적으로.
응.
일단 가자 그럼.
약속대로? 에바야. 어,
빨리 와.
이 미끄럼틀 아니야?
신발도 쓰레기네. 신발도 완전히 망가졌어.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알겠어요.
다리가 후덜덜덜 떨려, 형님.
이제 골등이 좀 시작했습니다.
와.
이 몇 시간 정도 등산을 하면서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진짜 힘들어.
아, 진짜.
아, 미쳤어요.
아, 건물이 보인다. 아, 행복해. 아, 근데 솔직히 오늘 좋았거든? 근데 마지막 그 길을 잘못 선택해서 그래, 우리가.
그니까.
좀 더 그, 괜찮은 길을 갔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열로 이어지나? 바이바이. 겁나. 와.
네 시간 사십. 와.
분위기 있다.
찐이다.
분위기. 뭐, 모르겠어. 아, 그냥 샐러드 같은. 배고프니까 그냥 뭘 먹어도 맛있다. 아, 좋아. 좀 천천히 즐겨야겠다. 와.
와.
이 정도는 먹어줘야 남, 아, 남자 <laughs> 사람 둘이서.
알감자 튀긴 거네. 음, 되게 맛있다.
응.
하나씩 가져가서 각각 잘라 먹을까?
예. 못 참겠거든.
나도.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마늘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음.
음. 음. 등산을 열심히 하는 자요? 먹을 자격이 있다. 우리는 먹을 자격이 있어. 바로 그냥 전쟁이야.
응.
그냥 좀만, 좀만 천천히 해주면 안 되나? 진짜 저녁인데.
조용히 해야 돼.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 우리는? 한 번에 넣어서? 오류, 오류.